토끼는 화를 내도 귀엽고 호랑이는 웃어도 무섭답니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목소리 힐링 토크 이야기하고 싶은 이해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가구회사에 취업했습니다. 가구 만드는 일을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6개월이 지나도록 공구 한번 제대로 잡아보지 못했어요. 주로 가구 배달이나 잔심부름 정도였죠. 특히 가구 배달은 요령이 없어 힘겨웠고 여러모로 미숙해서 실수가 많으니 선임으로부터 사사건건 지적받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면박을 받았어요. 내가 없을 때는 얼마나 심하게 내 욕을 할까 생각하면 끔찍해서 잠이 안 오고 늘 당하기만 하면서도 말 한마디 못하는 제가 너무 바보 같아 화가 납니다. 저는 돈으로 갑질을 하는 형님 때문에 시댁에 가기 싫어요. 형님은 시댁에 행사가 있을 때마다 직장 일을 핑계로 늦게 오며 정작 아무 일도 안 하면서 돈으로 모든 일을 무마시키고 큰 며느리라는 위세를 떨어요. 매사 지적질하고 가르치려고만 드니 적당히 웃으며 넘기기 힘들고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이런 저를 남편은 뭐라고만 하니 결국 저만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네요. 누군가 나를 평가하고 비난할 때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지가 뭔데? 지가 그렇게 잘났어? 이런 생각에 부글부글 끓어오르며 터져나오는 분노를 감당하기 어렵게 되죠. 그런데 이때 참지 못하고 내 감정을 고스란히 들켜버리면 상대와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켜보는 사람들은 불같이 화를 내는 나를 안 좋게 평가하게 될 거예요. 자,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해 보세요. 나를 향한 그의 비난이 합당한지 아닌지, 혹 내가 몰랐던 나의 단점은 무엇인지. 사람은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고 싶죠. 누군가 나의 장점을 말해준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장점을 키우고, 단점을 말한다면 그것도 쿨하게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살펴보고 고치려 노력하는 거예요. 그런 후 다시 상대가 나를 비난할 때 내가 성숙한 인품을 지닌 한 수 위라는 걸 보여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미 자신의 단점을 인정하고 고친 후 객관적인 시선으로 상황을 직시하며 상대방에게 명확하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발견하지 못한 단점까지 살펴주시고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네요. 당신의 표현 방식이 저에 대한 비난처럼 들려 기분이 상했지만 제가 성장할 기회를 주셨으니 감사해요. 이때 주의사항, 표정 관리가 중요해요.
아무 일 아니라는 듯 토끼는 화를 내도 귀엽고 호랑이는 웃어도 무섭답니다. 웃고 있는 호랑이 아시겠죠? 당신이 이렇게 반응할 때 그는 요것 봐라, 보통 내기가 아니네. 이젠 함부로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세상에는 노력해도 안 되는 게 많은데 특히 인간관계는 더욱 그렇답니다. 내가 아무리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기 위해 노력해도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는 없는 거예요. 나도 그러잖아요. 싫은 사람이 분명 있죠. 그러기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로부터 맷집을 길러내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구형 비행기 조종사가 하늘을 비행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조종사 귀에 전선을 갉아먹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에고, 비행기 안에 쥐가 탔네요. 쥐를 잡지 않으면 전선이 끊어져 추락의 위험이 있고 당장 회항은 불가능한 상태. 조종사의 선택은 고도를 높이는 거예요. 5,000피트, 10,000피트. 쥐는 땅굴을 파며 사는 동물로 땅속에 최적화되어 높은 곳에서는 못 살아요. 도착하니 죽어 있었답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을 갉아먹는 쥐. 더 이상 쥐 잡으러 다니지 마세요. 노는 위치가 다르면 됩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마음을 두세요. 쥐는 잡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거랍니다.